빨았어 어. 이국제해론 상담은 봄 시장에게. <laughs> <laughs> 뭐예요? 안뭐요한 <한트> 시간. <laughs> <얼마나 웃음> <걸려요? 웃음> 한 시간. <laughs> 한 시간 <오케이>. 선물이요 <웃음> 선물. <웃음> 선물. 선물. 아, 뿡, 선물. 는 유튜브 홍시 야, 번, 홍삼. 이제는 다시. 유튜브 다시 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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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어요시 마시, 마시, 어시마어 마시, 요 고향에 가요. 고향 못타고가 뭐, 뭐 어, 네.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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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아니에요. 지금은 그치 아침에 먹고 네. 아침 먹고. 하고, 고향에 가요. 오케이. 오늘 고향 <laughs> 갔다가 고향 다시 컨터 와요? 네 맞아요. 오늘 뭐 먹었어요? 먹었어요. 뭐, 뭐 먹었어요. 뭐뭐 먹었어요? 주문 뭐뭐 뭐 주문했어요? 어, 쌀국수. 쌀국수. 쌀국수 주문했어요. 네. 쌀국수 좋아해요. 그래요? 네. 아 쌀국수 좋아요. 이거는 여기다 먹어 아니에 네, 같이 네. 먹어요. 네, 끝났어. 네, 끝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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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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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음> <laughs> <laughs> 괜찮아요 아, 내거야이좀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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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와. 자, 네 근사해 오케이 하나만 됐다 맛있게 드세요 네 한트 난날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안트 네. 더워요? 안트 네. <laughs> 어렸을 때도 야구술 많이 먹었어요? 왜? 아, 오짜 아, 진 왜? 어렸을 때진 음. 네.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해요 아, 아. 데 지금 많이 많이 짜 아, 네. 서짜 아, 서 아, 아, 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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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깼어요? 네. 잘잤어요 10분 잤어? 네 10분. 10분. 안트 양 오케이. 안트 여기 오토바이 타고 다녀요. 네. 오케이. 안트 한국말 알아들어요. <laughs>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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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네다준비요네 준비 왔어요. 그래서. 왔어요 준비네 Điện. Wow. Em m sợ 거예요. M Dạ, con chào chú. <laughs> okay.

네 봐요. 네 자요. 어. <laughs> 조심해요. 조심. 네네네 잠물 어. <laughs> <laughs> <오. 여기 웃음> 코코넛 너무 많아요. 이거요 오, 여기 코코넛 나무. 네 우와. 코코넛 나무 와. 너무 많아요. 이거 어, 사투리 나무예요. 사투리. 짜투리아니요사 아, 사투리? 아 아니요. 아 두리안. 아 두리안. 아, 두리안. 두리안. 네. 두리안, 두리안 나무예요. 아, 두리안. 네. 두리안 냄새. 어, 안 좋아요? <laughs> 어, 안먹어안 어. 먹어요. 빈님 드세요. 좋아해요? 좋아요. 오. 베트남 사람 좋아해요. 오케이, 오케이. 댓다이 잘. 안나 케이네임 đẹp trai. 안틀 남도. 아, 어. <글> 시모님 <mentions my name> 아. 네. yes. 아, 닮았어요. 닮았어요. Latascan, 네. 네, 너무 안... 닮았어요. 처음 봤어요. 어, 처음 봤어요? 사진을 저번에 안트가 보여줬는데. 쫙 얼굴 조금 나온 거. 아, 그래요? 네. 진짜. 이 이거 사이. 이, 이거 서로. 그 시모 시모님 이모요. 이모. 이모. 안녕하세요. Xin <laughs> chào Mẹ Mẹ ơi mẹ ơi Mẹ mẹ. mẹ. Trời ơi nghe giọng giống em bé quá Nghe giống em bé quá Đấy trời ơi, ơi. Đẹp gái à, Đẹp gái đó cô Thôi con đi ừ. mẹ. mẹ ơi mẹ ơi Mẹ ơi Để khử ấm sơ so nghỉ Baby Baby Để thầm mặt sơ Baby thầm mặt Ê hồi nãy á mẹ em đi vô sao Mẹ ơi mẹ ơi mẹ ơi Nghe như kiểu mấy đứa con nít mà thấy Lâu ngày rồi mới thấy mẹ á <laughs> Hàn Quốc Hàn Quốc Hàn Quốc Ốc sơ Ốc sơ Ốc sơ Pizza Pizza Ốc Pizza <laughs> Ở đúng. Đúng. Ở nửa kìa, mình. Mình Nữa kia họ mô ni mang ra nữa Ồ Ồ Ăn phần nhiên cũng trà đá được Có gì đâu à. Có gì đâu nè Nè thôi Chúc cơm Người Hàn không ăn được nó thúi Nhầm người ăn được, nhầm người không Kể xúc một cơm nhân ta xúc kìa Ừm, ị xúc kìa, Ngon Mà xích sao? Ngon quá Ngon quá quá

차. 네. 차. 아. <목소리> 이거 먼저 먹어요. 네. 네. 이게 여기 네. 바삭, 바삭해서 네, 네. 어, 네. 맛있것같 아, 그 맛이 어때요? 나도 어봐1 0 맛.

쉬어님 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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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요 그래서 다음요 쉬어요? 쉬로요 쉬어요? 어 다음, 달, 다음 달에 올게요. 결혼식. 다음 달에 올게어 결혼식. 다음에 결혼식. 결혼식. 응. 어디 어디 결혼 결혼식. 결혼증명서서명하식 결혼식. 결혼식. 결에식결에식 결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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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우혼했어요 you until the two of y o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 네. <laughs> <laughs> <laughs>